Amen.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놀라워 놀라워 주의 성령 행하신 일 놀라워 놀라워 주가 행하신 일 놀라워. 오순절 기도할 때 임하신 성령 하늘의 뜻 깨닫게 해. 기쁘고 복된 소식 듣는 자마다 주를 찬양하겠네. 놀라워 놀라워 주의 성령 행하신 일 놀라워 놀라워 주가 행하신 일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주의 성령 행하신 일 놀라워 놀라워 주가 행하신 일 놀라워. 주복음 온 땅에 널리 전파되리 예수 놀라운 그 이름. 누구든지 주의 이름 부르는 자 구원을 얻게 되리. 놀라워 놀라워 주의 성령 행하신 일 놀라워 놀라워 주가 행하신 일 놀라워. 주가 행하신 일 놀라워. 와글와글 와글와글 시끌벅적 시끌벅적 으라차차 으라차차 부흥대작전 성령님의 성령님의 능력으로 온 세상에 부흥이 임하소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성령님의 능력으로 온 세상에 복음 전하는 우리는 가스펠 탐험대. 와글와글 와글와글 시끌벅적 시끌벅적 으라차차 으라차차 부흥대작전 성령님의 성령님의 능력으로 온 세상에 부흥이 임하소서. 와글와글 와글와글 시끌벅적 시끌벅적 으라차차 으라차차 부흥 대작전 성령님의 성령님의 능력으로 온 세상에 부흥이 임하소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성령님의 능력으로 온 세상에 복을 전하는 우리는 가스펠 탐험대. 와글와글 와글와글 시끌벅적 시끌벅적 으라차차 으라차차 부흥 대작전 성령님의 성령님의 능력으로 온 세상에 부흥이 임하소서. 온 세상에 부흥이 임하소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모든 아픔 다스리시는 라파 하나님, 진심으로 간절하게 두 손 들고 기도해. 여호와 라파 에스오에스. 온 세상을 치료하시는 하나님, 라파 하나님만 바라봐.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과 함께 만나해 큰 소리로 외치세 여호와 라파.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모든 아픔 다스리시는 라파 하나님, 진심으로 간절하게 두 손 들고 기도해. 여호와 라파 에스오에스. 온 세상을 치료하시는 하나님, 라파 하나님만 바라봐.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과 함께 만나해 큰 소리로 외치세 여호와 라파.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안녕하세요, 소년부 친구들. 오늘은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나아가 볼 거예요. 오늘은 에스라를 통해서 오늘의 말씀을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라입니다. 제 소개부터 할게요. 저는 이스라엘의 제사장으로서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학자예요. 포로로 살아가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이끌었죠. 오늘은 제가 강사로 여러분 앞에 서게 됐어요. 강의 제목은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오늘 강의에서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첫째는 고레스이고, 둘째는 성전, 세 번째는 회개입니다. 이제 이 세 가지 포인트로 이야기를 쭉 풀어갈 거예요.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어요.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죠. 포로 생활을 한 지 어느덧 칠십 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렀어요. 이스라엘에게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죠. 자, 여기에 첫 번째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고레스예요. 바사, 페르시아의 왕인 고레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했어요. 하늘의 주 하나님이 나에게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를 주셔서 다스리게 하셨다. 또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에 그의 성전을 지으라고 명하셨다. 이 나라 사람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사람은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 곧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 고레스의 명령을 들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아마 심장이 쿵쿵 뛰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오래전 예레미야의 예언이 다시 떠올랐기 때문이었죠. 그 예언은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신다는 것이었어요. 와, 말씀대로 칠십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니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셨어요. 그럼 첫 번째 포인트인 고레스의 의미를 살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도 아니고 이방 나라인 바사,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를 통해 말씀하셨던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뿐만 아니라 이방 사람들을 통해서도 약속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다양한 방법으로도 일하세요. 페르시아의 왕인 고레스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놀라운 일을 시작하셨죠. 그럼 이어서 두 번째 포인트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성전입니다. 칠십 년 동안 주인을 잃고 다 무너진 고향 땅 예루살렘은 살 집도 지켜줄 성벽도 예배를 드릴 성전도 없는 텅 빈 광야였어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은 고향으로 돌아가면 무엇부터 해야 할지 몰라 막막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해야 할 일을 알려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성전을 짓는 것이었죠. 고레스 왕은 이스라엘에서 가져온 성전의 그릇들을 다시 내어주면서 고향으로 돌아가 성전을 지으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고향에 돌아와 하나님께 예배드릴 성전을 다시 짓기 시작했죠.
하지만 방해하는 세력 때문에 성전 건축이 중단되기도 했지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완성하게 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성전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해요. 임재는 그곳에 계심을 뜻하지요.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다시 지어주시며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시고 앞으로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원하셨죠. 성전을 다시 지은 후 이스라엘 백성은 성전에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기쁨을 누렸어요. 그동안 제대로 지키지 못했던 유월절 절기도 지켰죠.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약속을 지켜주셨어요. 이제 마지막 포인트, 회개입니다. 저는 아닥사스다 왕 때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아닥사스다 왕은 저에게 은과 금, 그리고 성전에서 예배할 때 필요한 것들을 주었고 율법을 가르치도록 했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죠. 하지만 예루살렘에 도착한 후 저는 기막힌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 족속들처럼 하나님 앞에 죄악을 저지른 것이었죠. 저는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너무나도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하나님 앞에서 차마 얼굴을 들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은 죄는 우리 스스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불어났고 우리가 저지른 잘못은 하늘에까지 닿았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엎드려 울며 회개하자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도 함께 모여 큰 소리로 울며 회개했어요. 그리고 율법대로 살겠다고 다짐하며 맹세했죠. 우리는 이방 사람들을 내쫓고 하나님만 섬기는 거룩한 백성으로 다시 살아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회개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회개에는 다시 돌이킨다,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죄를 지으며 살았던 우리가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셨죠. 또한 하나님과의 약속, 즉 율법을 지키기를 원하셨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결단했어요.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며 살기로 다짐했죠.
여러분, 오늘 강의의 세 가지 포인트인 고레스, 성전, 회개를 기억하나요? 이 세 포인트를 연결하는 하나의 개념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큰 죄를 짓고 다른 나라의 포로가 되었음에도 이스라엘과의 약속을 지키셨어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셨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약속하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우리에게도 약속하셨어요. 그것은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세요. 만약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면 회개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노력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길 바라면서 이제는 저는 떠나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에스라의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지켜주시는 분이시죠. 우린 이것을 항상 기억하며 나아가는 목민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 에스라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고레스, 성전, 회개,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말씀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고 항상 삶으로 나아갈 때 약속을 이루어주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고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을 향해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도 바벨론 포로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다시 한번 회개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돌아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